안녕하세요, 장모입니다. 오늘은 루앙프라방에서 농키아우로 떠나는 날입니다. 그런데 떠나기 전에 찍은 루앙프라방 영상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제가 실수로 삭제했나봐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모닝마켓에서의 아침 식사 장면, 이십 년 전 루앙프라방에 왔던 이야기, 그리고 거기서 다른 곳으로 이동했던 이야기, 농키아우로 가던 차량이 많이 늦어진 이유 등 많은 사연이 사라졌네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루앙프라방에서 농키아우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픽업 시간은 아홉 시, 가격은 십삼만 킵. 빡세를 시작으로 타켓, 방비앙, 루앙프라방, 그리고 농키아우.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라오스 여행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농키아우로 가보자고요. 왔다. 지금 시간 두 시 반. 꽤 오래 걸렸네요. 자, 갑시다. 어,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만킵이래, 만킵. 어, 금방 오네. 걸어오면 십 분인데. <laughs> 어, 분위기 휩쓸려가지고 돈 내고 왔습니다. 숙소는 예약을 해놓고 왔어요, 일부러. 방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평은 정말 안 좋던데 모르겠습니다.
네.
어. 여기 텐트도 있고 도미토리도 있고 그런데 저는 그냥, 그냥 이런 방갈로예요. 왜냐면 전기가 필요해서 방 상태를 봤더니 좀 안 좋더라고요. 아마 근데 이 방도 그렇게 썩 좋진 않을 거예요. 아, 좋네. <laughs> 문 열니까 방이 딱 나왔어. 와, 돈값 하는구만. <laughs> 멋지네. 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좋네. 한적하니. 음악 소리만 좀 안 들리면 좋겠구만. <laughs> 아, 여기는 이틀 방 해가지고 어, 오십만 킵, 그러니까 일 박에 이십오만 킵인 거죠. 많이 비싸죠, 딴 데 비해서. 근데 돔이 아니니까 화장실하고 샤워실 안에 같이 돼 있고, 예, 이런 저만의 공간도 있고, <laughs> 예, 침대 있고 모기장 있고 선풍기 있고, 더운데 텐트에서 자는 것도 그렇고 돔에서 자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어서 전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돔에. 그래서 전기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예, 예약했습니다. 아무튼 좀 씻고 어떻게 할 건지 좀 생각 좀 해보자고요. 여기는 텐트. 어, 텐트 view 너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여기가 도미토리구나. 도미토리 앞에서의 경치는 이렇고. 아, 근데 음악이 너무 시끄럽다. 아, 식당이야, 식당. 주말을 맞이해서 놀러 왔나 봐요, 현지 분들이. 그래서 너무 이쁘다.
일단 숙소는 빠져나와서 여기서 나의 일정을 빨리빨리 정리해야 돼요. 시간이 많이 없어. 야, 무언쿠아?
Tomorrow?
Not tomorrow. 지금 여행사에서 물어봤는데 제가 가려는 코스에 배가 있어요. <laughs> 하루에 한 대씩 있대. 그러니까 걸로 가서 가면 될 것 같고, 일단 마음 편하게 점심을 일단 먹읍시다. 강이 보이는 곳에 점심 먹으러 왔고요. 쏨땀 시켰어요. 쏨땀하고 계란 후라이 하나, 그리고 밥 시켰고요. 여기 좀 며칠 있고 싶긴 한데 일정이 빠듯해요 지금. 색깔 좀 까맣지 않아요? 이건 뭐야? 이거는 먹는 게 아니라 씨야, 씨. 무슨 씨지? 씨를 여기다 왜 넣었지? <laughs> 못 먹는 씨인데? 맛이 좀 진하다. 짜다는 표현이 아니라 소스 맛이 되게 진해. 가격은 안 비싸요. 이거 삼만, 삼만 킵. 밥이 만 킵. 계란은 모르겠네요. 얼마인지. 그냥 추가로 시켰는데. 이거 뭐야? 여기는 못 먹는 씨를 많이 넣어놨네. <laughs> 왜 씨를 왜 여기다 왜 담았지? <laughs> 못 먹는 건 옆으로 빼놓고. 아, 약간 맵다. 쏨땀이 원래 좀 맵긴 하지만. 음. 아, 쏨땀이 시큼하니 좋아. 시큼하니 좋아. 괜히 못 모르고 먹다가 이빨 나가느니 골라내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무서워. 아, 그러니까 여기는 땅콩이 안 들어가 있다, 땅콩. 그리고 신맛이 많이 났던 이유는 얘를, 이 라임인가? 얘를 엄청나게 많이 넣은 거야. 아, 맛있다. 음. 아, 밥 잘 먹었고요. 투어나 한번 알아볼까 싶어서. 여기를 제가 오래 못 있어서 효과적으로 보려면 투어를 이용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행사 정말 많거든요.
Been overnight here. We have the tent, we have the blanket, we have the yeah. Someday we can see the Milky Way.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짜리가 있어요. 근데 다 무왕 오일을 가. 근데 무왕 오일은 제가 따로 갈 거라서 사실 저는 이거를 하고 싶긴 하거든요. 산에 올라가서 하룻밤 자기.
투어는 포기하고 그냥 여유 있는 생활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수영하고 마을 훑어보고 카야킹을 하든지 뭐를 하든지 그냥 천천히 움직이자. 나 <laughs>
Oh. <laughs> Thank you.
ຂອບໃຈ
친절하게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이분들이 고마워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음료수 그냥 쐈습니다.
ອ່າ ອ່າ ສາມັກຄີ ອ່າ ຕຳຈອກ <laughs>
아. 여기 viewpoint가 있어요. Viewpoint가 삼만 킵이에요. 삼만 킵. 삼만 킵 내고 올라갔다 오려고요. 자, 올라가 봅시다. 아, 한참 올라가야 되나? 삼십 분 올라가야 된다 그러던데. 쏨낭 viewpoint네요. 쏨낭 viewpoint. 올라가서 해 지는 거 보고 내려옵시다. 길은 잘 다져놨네. 근데 우기 때 되면 질퍽질퍽 하겠다. 여기도 잠깐 쉬는 곳인가 보다. 그네도 있고. 아, 이거 뭐야, 이런 거 한번 해볼까? <laughs> 빙글빙글. 저기서 웃는다. <laughs> 이게 viewpoint가 여기 말고도 몇 군데가 더 있어요. 여기는 숙소에서 가장 가까운 <laughs> 바로 옆에 있는 viewpoint고, 내일 봐서 다른 데 한 군데 더 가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백 미터 뭐 오다 보니까 또 금방 오네. 아, 정말 아쉬운 건 뿌예서 공기가. 자, 저희가 꼭대기네요. 아, view는 저기서 보는 게 더 이쁘겠다. 저 마을 다 보이고요. 해는 아직 안 지는데 지금이 더 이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여기서 해 지는 것까지 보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지금 미리 인사드릴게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좋은 밤 보내시고요. 좋은 아침 보내시고, 그럼 다음에 봐요.